예, 오늘은 <laughs> 우리 축복이가 입원을 하는 바람에 세 번째 입원을 했습니다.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요. 예, 그래서 기분이 좀 안 좋네요. 어, 그래서 오늘 최백호 선생님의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불을 안 켠 이유는 있습니다. 기분이 조금 우울합니다. 이럴 때 노래 한 곡, 예, 따라 부르시면 됩니다. 그전비 내리는 날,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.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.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시련의 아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. 같이 있다가 우리 길양이 축복이가 입원 나니까 기분이 많이 우울합니다. 가족이죠. 이 교감을 하니까요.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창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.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. 가버린 세월이 서글퍼지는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. 이제와 새삼 이 환갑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.
최백호 선생님의 낭만에대하여 같이 한번 따라해 봤는데 영 노래는 아니죠. 어, 지금 이 시간 되면 제가 퇴근하고 오면 우리 축복이가 야옹야옹 하면서 저한테 요 딱 앞에 안기는데요. 요 앞에 게르릉 게르릉 하고 하는데 참 오늘 세 번째 입원을 했는데요. 참 그렇습니다. 이게 교감이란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외롭고 힘드신 분들은 우리 반려동물들을 뭐 고양이도 괜찮고요. 어, 개도 괜찮고요. 그래서 오늘 개하고 고양이 종류에 관해서 제가 음, 병원에 가서 찍어서 올린 게 있습니다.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. 근데 대신에 이제 아프면 어, <laughs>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힘듭니다. 한번 입원하면 기본이 백만 원 정도 드니까요. <laughs> 아시겠죠? 이 점도 참고하시고, 그리고 참 이 정을 주고 제대로 기를 수 없으면 아예 하지 마십시오. 예, 그리고 경제적 여건도 안 되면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우리는 길냥이라서 제 차에 들어왔기 때문에 인연이다 생각하고 가족처럼 지내고 있는데요. 이 점도 꼭 참고하셔서 반려동물을 사랑으로 키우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제 불을 켰는데 들어보니까 안소정님의 옛사랑인가 빌리란가, 제가 제목이 정확히 아, 잊으리네요. 요 노래가 상당히 감흥이 있네요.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따라 부르는 겁니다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토록 사랑한 그님을 보내고 어이해 나 홀로 외로워하는가 생각하면 무얼 해 만날 수 없는 힘. 누구나 그러죠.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리라. 이젠 모두 잊으리 그대와 나의 순간들. 이제는 모두 잊으리 그날의 행복 꿈이라고 생각하면 무얼 해 만날 수 없는 힘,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리라. 노래 좋네요. 야, 이게 <laughs> 술 한잔하고 하는 노래 같은데요. <laughs> 노래 안소정님이네요. 그날의 행복 꿈이라고 생각하면 무얼 해, 만날 수 없는 힘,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리라. 여기까지인 듯 합니다. 노래가 음치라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한 번씩 연습하면서 하는 거죠. 뭐 인생 별거 있습니까? 누가 그런 말을 합니다. 그죠? 저도 그래 합니다. 이제 환갑, 진갑 이렇게 지나면요, 예, 제 노래 가사도 기억도 안 합니다. 그토록 사랑한 그님을 보내고 어이해 나 홀로 외로워하는가, 생각하면 뭘 해, 만날 수 없는 일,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리라. 이젠 모두 잊으리 그대와 나의 순간들, 이제는 모두 잊으리 그날의 행복 꿈이라고 생각하면 무얼 해, 만날 수 없는 힘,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리라.
이 노래가 안소정님의 노래입니까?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지금 안소정 어, 님이 부르시는 걸 제가 따라 해봤습니다. 어, 누구나 이런 추억들이 다 있으시죠? 그 피천득님의 글에서 보면 인연이란 글이 있지 않습니까? 어릴 때 이제 젊을 때죠. 어릴 때라기보다는 아, 처음에는 어릴 때였나요? 어쨌든 그 유학 시절에 만난 그 아사코의 만남. 그전에는 이제, 아, 어릴 때가 맞군요. 어릴 때 이제 같이 초등학교 좀 됐겠죠. 이제 친구로 지내다가 이제 일본 유학 가서 어, 만났던 아사코. 그 뭐 이십 대면 정말로 최고의 아름다울 때 아닙니까? 그러다가 한 육십쯤 돼서 만났는데 차라리 만나지 말았어야 좋을 것, 좋았을 것을 하면서 후회하는 <laughs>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누구나 다 추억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법륜 스님의 그 말씀도 그런 게 있습니다. 시절 인연이라고요. 다 지나간 인연을 우리가 물, 그 흐름을 끊듯이 다시 돌아와서 돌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시절별로 인연이 있으니까 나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시면 되겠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잊으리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봤습니다. 참고로 술은 안 마십니다. <laughs> 그냥 이렇게 집에서 허전하고 할 때는 한 번씩 불러보는 것도 괜찮고요. 너무 고성방가하면 안 되고 아파트에서는 그 뭐 요 정도는 불러도 큰 문제가 없겠죠. 다음 시간에 <laughs> 뵙도록 하겠습니다.